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제 그 활동 시간이죠. 뭐 한 시 정도 되면 기본적으로 이제 다들 취침을 하는 시간이기 때문에 이때가 제가 활동하는 시간입니다. 음, 어디부터 돌지 한번 고민을 해봤는데 고내에서부터 오늘 어, 돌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큐 앤 에이가 또 있었어요. 몸무게가 어떻게 되십니까? 이렇게 뭐 질문이 왔는데 제 몸무게가 좀 많이 나가 보이나요? 뭐 그 자개 보니까 무슨 뭐 목소리가 돼지인 것 같다 뭐 그런 얘기가 있는데 돼지 아니고요. 네, 뭐 저 같은 경우는 일단은 몸무게가 지금 현재로는 팔십 킬로그램, 키는 백팔십이 정도 됩니다. 네, 물론 이렇게 얘기해봤자 안 믿으실 거잖아요. 이런 거는 묻지 말아주세요. 어차피 이거 얘기해봤자 또, 또 본인들 또 나중에 또 기분 나빠가지고 또 채팅에다가 어? 뭐 욕하고 비방하고 그럴 거잖아요. 네. 지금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그 본캐도 이렇게 살며시 공개를 이렇게 살며시 했잖아요. 그런 것처럼 제가 하나 둘씩 공개를 할 겁니다. 그리고 저에 대해서 물론 제가 그 가끔씩 전체에서 좀 약간 어, 좀 말을 좀 험하게 할 때가 있습니다. 뭐 그런 거는 어디까지나 게임상에서 재미를 위해서 한 거기 때문에 너무 기분 나쁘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이게 초창기 때는 우리 그 아케이씨가 그런 분위기가 아니었거든요. 근데 어느 순간 이게 다들 돈이 좀 드-, 이게 시간이 지나가면 지나갈수록 pay to win 게임이 그 돈을 계속 쓰게 되잖아, 사람이. 근데 그거 자체가 스트레스란 말이야. 특히나 지금 저랑 지금 쟁을 하는 친구들이 저랑 말고도 다른 친구들하고도 지금 쟁을 하고 있어요. 음. 그러다 보니까 돈을 좀 많이 쓰겠지. 무리하겠지, 솔직히. 뭐 직장인들 돈 얼마 벌겠습니까? 저 같은 경우는 뭐 사업을 하니까 뭐 괜찮다 싶어도 뭐 그냥 평범하게 직장생활 하거나 아니면 뭐 집에서 놀거나 이런 친구들이 무슨 뭐 빚내서 하겠지. 저는 그런 거 굉장히 좀 가슴 아파요, 솔직히 말해서. 여러분, 이거 어디까지나 오래 할 게임 아니잖아요. 예, 오래 할 게임 아니고 음, 뭐 오래 한다 해도 한 일 년? 일 년이면 진짜 오래 하는 거다. 어. 근데 어찌 보면은 좀 길면 긴 거고 짧으면 짧은 건데 조금 좋게 재밌게 즐겼으면 좋겠어. 물론 이게 제가 잘했다고는 얘기하고 싶진 않습니다. 저는 이런 막피, 막피라고도 하는데 저는 쟁이라고 할게요. 이런 쟁들이, 오, 센데? 이런 쟁들이 어떻게 보면은 좀 약간 어떻게 보면 상대방에게 스트레스를 주는 그런 행위일 수도 있어요. 근데 어떡합니까? 근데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잖아요. 이거는 게임사에서 의도한 겁니다. 여러분들 오토 돌리라고 게임 만들어줬죠. 근데 그런 오토를 때리라고 만드는 겁니다. 예. 어쩔 수가 없어요. 네. 근데 그거를 암묵적으로 우리가 그 매너를 지킨다는 그 명목하에 우리가 서로 안 때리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서로 어떻게 보면은 거기서 야- 작은 분쟁들이 생기죠. 뭐 예를 들어 겹사나 뭐 사냥을 하다 보면 겹사나 뭐 이런 것들이 생기는데 어 어찌 됐든 저찌 됐든 싸우게 돼 있습니다. 이 게임이. 예. 그냥 싸우라고 만든 게임이에요, 여러분. 그건 다들 알고 계시잖아요. 그리고 뭐 지금 마이크가 좀 잘 안 들린다는 분들이 좀 있었어요. 네, 저도 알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어, 여기다가 투자를 할 생각이 전혀 없습니다. 네, 마이크가 잘 되든 안 되든 노래가 저작권이든 돈 벌 생각이 일도 없습니다. 지극히 저는 이게 취미고요. 저는 게임의 일부분입니다, 여러분. 뭐 그리고 어떤 분은 또 이래. 야, 편집하는 거랑 뭐 유튜브 수준이 무슨 거의 뭐 직업학교에서 뭐 갓 배우고 바로 써먹는 수준이다. 근데 정, 저한테 너무 칭찬입니다. 어, 그 배운 적도 없어요. 그냥 한 거예요. 그냥 핸드폰에서 무료로 하는 편집하는 거 해가지고 그냥 하는 거예요. 근데 뭐 배워서 뭐 어디 어쨌든 배워서 하는 거잖아, 그거는. 그런 거 아니니까 칭찬으로 받아들이겠습니다. 네. 그 몇몇 분들이 저를 이제 그 좀 어떻게 보면 기분 나쁘게 하려고 노력을 하시는데 그 저는 진짜 진짜로 솔직하게 얘기해요. 제가 이런 방송을 하고 이렇게 하는 이유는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제가 이런 방송 안 했잖아요. 저 지금 진사 이거 이전 나올 때까지 저 혼자 이 채팅 쓰고 막 그랬어요.
생명력이 부족해.
다 나를 차단했단 말이야. 응? 근데 내가 이거 방송하니까 그나마 조금 반응을 보여. 어, 그러면 나는 지금 그걸로 나는 만족해요.
저는 어디까지나 여러분들의 그 관심과 욕을 먹고 싶어서 안달이 난 사람이에요. 여러분 그거를 잊으시면 안 돼. 음. 그걸로 난 재밌어서 하는 건데. 아, 물론 제가 다른 게임들 만약에 그때는 뭐 이렇게 방송을 안 하겠지만 다른 게임들 할 때는 어, 이런 행위를 하지는 않을 겁니다. 어디까지나 아키에이지에서만 할 거고요. 그리고 아키에이지는 일단 여러분도 알고 있잖아요. 아키에이지가 지금 약간 조금 약간 주춤하잖아요. 초창기 때는 진짜 많이 했고 재밌었고, 근데 요즘에는 점점 어떻게 보면 좀 약간 게임 멈췄죠. 예, 멈춰가지고. 그리고 여러분들 생각해, 제가 몇 번이나 얘기했는데 이거 한 진짜 여섯 번, 일곱 번 얘기하는 건데, 제가 이렇게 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게임을 한두 번이라도 더 보는 거예요. 그쵸? 그리고 고민을 합니다. 어, 세질까? 좀 더 돈을 쓸까? 뭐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생각해보세요. 미래를 보고 생각해보세요. 그럼 게임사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조금 조금씩 이렇게 써봐. 그러면 어떻게? 포기하지 않겠죠, 게임을. 그러면은 게임을 더 업데이트 하려고 노력을 할 테고 더 소통을 하려고 하지 않을까요? 그리고 생각해보세요. 공카에다가 공카 활동하는 사람이 몇 명 있습니까 지금? 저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제가 그나마 있으니까 여러분 활기가 있고 그나마 이렇게 지금 게임이 돌아가는 거예요. 네? 안 그렇습니까? 뭐 그렇게 생각 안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뭐 물론 큰손분들이 예, 돈 쓰는 거랑 우리가 쓰는 거랑 또 좀 약간 회사에 도움 되는 게 좀 다르긴 하죠. 그래도 그 큰손들도 저희 같은 마바리도 안 되는 급들이 돈을 쓰고 옆에서 있어야지 우월감을 또 느끼지 않습니까? 솔직히 이런 게임 우월감 느끼려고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저도 그렇고요. 저 지금 사람들 다 썰고 있잖아요. 예? 그리고 뭐 어떤 분들은 라인인데 왜 이렇게 본인이 썰자를 당하냐 이러시는데, 제가 진짜로 하나 가게 정리하면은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게임 끝나죠. 예. 그냥 뭐 솔직히 뭐 리니지급이면 솔직히 제가 이런 말 안 합니다. 리니지면은 조금 돈을 많이 써. 솔직히 사람들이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사람들이 아니야. 근데 솔직히 여기 있는 사람들은 감당돼. 음.
돈 좀 있는 사람들 뭐 제가 보기에는 뭐 그 지금 뭐 한 두 명? 세 명? 그 사람들도 그렇게 열심히 안 한 거던데 게임. 음. 저랑 만날 일도 없고요. 제가 지금 쟁하고 있는 사람들은 충분히 제가 처리를 할 수 있다 이겁니다. 물론 이걸 아- 기억하셔야 돼요. 저는 이거를 돈을 쓰고 여러분들을 어떻게 보면은 서버를 먹든 여러분들과 쟁을 더 심하게 이렇게 심화 있게 깊게 들어가든 저는 이 캐릭터를 여러분들처럼 열심히 할 생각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 게임은 내가 이길 수밖에 없어. 음. 뭐 허세다 뭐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저 방금도 지금 본캐에다가 돈 썼어요. 음. 근데 여기는 왜 안 쓰냐? 이거 뭐 사냥도 못해. 이거 그냥 여러분들한테 어그로 끌려고 만든 거야 이거는. 음. 그 나한테는 그렇게 큰 존재가 아니에요 얘는. 얘가 욕을 먹든 얘가 갑자기 정지를 당하든 뭐 알바입니까? 예? 진심으로 아무 타격이 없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만 감정 낭비하지 마시고 이게 어떻게 보면은 전략을 한번 짜보세요. 제가 이렇게 활동을 하는 시간을 계산을 좀 해보고, 아 이쯤이면 이 새끼 뜨겠다 이러면은 그때쯤 뭐 여러분들끼리 모여서 저를 잡으려고 하던가 좀 그런 그림을 좀 그렸으면 좋겠어. 맨날 이렇게 채팅으로 막 이렇게 어? 입만 털지 말고 그런 아키에이지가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개인적으로. 그리고 어떤 분이 또 친절하게 또 댓글까지 달아주셨는데 뭐 말이 너무 재밌어요. 예, 감사합니다. 네. 정말 오랜만에 듣는 칭찬이네요. 이 칭찬은 고래도 춤을 추게 만들죠. 예. 춤을 추게 만드는. 네. 여러분들, 근데 저는 솔직히 칭찬보다 욕해주세요. 욕해주고 그런 게 어떻게 보면 제가 욕먹으려고 이런 짓 하는 거 아닙니까? 예. 그리고 어 제가 닉네임은 언급은 하진 않겠는데 어, 누군지는 알 거야. 음. 근데 우리 뭐 내가 알기로는 뭐 동생 같은데 우리 그 동, 동생이 좀 약간 나는 뭐 이런 방송도 했으면 좋겠어. 내가 보기엔.
저기 근처에 있어.
어, 약간 네카마 같은 역할을 하는 친구가 있어요, 이 서버에. 근데 그 친구가 진짜 굉장히 심해. 어, 어그로가 내가 보기에 나보다 심해. 근데 그 친구도 이제 이런 방송을 하면서 진사를 좀 살, 살려보는 거 어떤가. 저 개인적으로 그런 파벌도 만들고 이렇게 하면 좀 재밌을 것 같긴 하거든요. 근데 뭐 진짜 그 아키에이지가 제가 보기에는 업데이트 나올 거 다 나왔거든요. 이제 패키지만 계속 팔 것 같거든요.
아, 몇몇 친구들 걱정돼요, 솔직히. 예. 요즘 금리도 안 좋고, 어? 살기 퍽퍽하고 힘든데 너무 무리하는 거 아닌가 친구들이. 음. 아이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음. 그리고 여러분 진짜로 장난치는 게 아니라 예쁜 말로 좋은 뜻으로 저한테 귀시라도 보내주시고, 뭐 황보님 안녕하세요. 그럼 저도 아 누구님 안녕하세요 이렇게 합니다. 저 진짜 나쁜 사람이 아니에요. 음. 한 명이라도 있었으면 좋겠네. 야, 씨, 있네.
저기 근처에 있어.
아유, 이게 이렇게 있으면 어떡해. 어. 어, 제가 지금은 이길 수 없습니다.
생명력이 부족해.
이건, 이건 졌어요. 네, 뭐. <laughs> 아, 반갑다.
생명력이 부족해.
야, 실수로 눌렀는데 만나니까 반갑네. 그 몇몇 친구들 자꾸 제가 하, 하, 이러는 것 때문에 좀 약간 거슬린다 이러는데, 지금 솔직히 말해서 마이크가 좋은 마이크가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진짜 가깝게 되고 있어요. 입에다가. 소리가 너무 작게 들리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게 좀 내가 그냥 숨만 쉬어도 그냥 수-, 막 엄청 크게 들리는 거야. 어. 그거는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근데 요즘 이게 곤 이거 폐광 이거 좀 약간 패치를 좀 해줬으면 좋겠는데 여기 아무도 없어. 어, 있네?
저기 근처에 있어.
어, 있네요. 다음에는 이제 바다에서 진짜 이제 원피스 좀 있으면 그 넷플릭스에서 원피스도 나오거든요. 그거 맞춰서 또 컨텐츠, 어, 해적 컨텐츠 한번 찍을 겁니다. 원피스 노래 틀면서.
저기 근처에 있어.
오케이.
저기 근처에 있어.
어, 왜 이렇게 많냐 여기. 야, 요즘 내가 여기 안, 안 왔거든요. 그러니까 다 일로 오네. 참. 여러분 나중에 서비전 나오면은 진사로 오세요. 예, 진사로 와서 같이 합시다.
저기 근처에 있어.
어, 다시 한번 홍보 한번 합니다. 저랑 뜻이 맞은, 이렇게 뭔가 좀 어떻게 보면 남들과 다른 길을 가고 싶다, 어, 좀 더 더 좀 이렇게 버라이티하게 게임을 하고 싶다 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뭐 자개나 아니면은 저한테 귓을 주세요. 우편을 주시던가.
어, 저희 지금 제가 열심히 그 전까지 길드를 키워놓고 있겠습니다. 운영 잘하시는 분 있으면은 그 운영권도 넘겨 드릴 테니까 뭐 얘기하세요. 저는 이렇게 뭐 썰자를 잘하지 운영이나 뭐 이런 걸 잘하는 사람은 아니니까. 저는 좀 약간 아쉬운 게 뭐냐면 우리 그 진사 때 옛날에는 서로 이렇게 막 말싸움이 좀 나오고 막 이래도 그래도 그때는 그래도 그 좀 약간 스- 선들이 있었어. 다들 감정이 좀 덜 쌓여서 그런 건지 몰라도 좀 아쉬워. 나 그때가 좀 재밌었던 것 같은데
저기 근처에 있어.
어느 순간부터 너무 이제 감정적으로 나오니까. 근데 진짜 제가 지금 다른 서버에서도 지금 캐릭터를 키우고 있잖아요. 와, 근데 진짜 다른 서버는 전혀 이런 분위기가 아니야. 그 진사는 유독 좀 심해.
저기 근처에 있어.
저는 이렇게 얘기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가까이서 보면 비극, 멀리서 보면 희극. 여러분 지금 이거 나중에 추후에 아키에이지 오 년 정도 지나고 한 오 년 정도 지난 상태에서 아키에이지 떠올리잖아요. 그 그리울걸요? 지금 이 멤버도 그리울 거예요. 진짜로. 어, 좀 그렇게 생각해요. 어, 추억이 되는 그런 캐릭터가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개인적으로. 네. 들어와 들어와. 나중에 그리고 또 제가 그 날 잡고 이 노래 부르는 컨텐츠도 할게요.
생명력이 부족해.
괜찮나? 아, 그래도? 아니 저 돼지 아닙니다. 자꾸 돼지 같다 이러는데 돼지 아니에요. 제가 그때 그 전체수로 한번 장난 한번 친 적이 있는데 그걸로 계속 밀고 가시네. 돼지 아닙니다. 아, 황보 형은 이상형이 어떻게 되시나요? 저는 제 이상형은요, 일단은 기본적으로 조금 약간 참하고, 일단은 담배 안 피고, 제가 굉장히 보수적입니다. 저 외모는 안 봐요. 네, 좀 성격 보는 것 같아요.
여러분 또 제가 또 성대모사를 또 잘 하거든요. 내 이름은 남도일 탐정이죠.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제가 또 하는 거 이정재. 이정재. 끝이라 했잖습니까? 끝이라 했죠. 네. 야, 이거 지금도 모니터로 하면 진짜 대박이다. 아, 야, 모니터링 진짜 쩐다. 어떻게 이래? 와, 씨.
생명력이 부족해.
모니터링 지린다. 제가 이렇게 계속 진사 홍보하고, 예? 자기에서 계속 활동하고 그럴 생각입니다. 왜냐? 게다가 좀 약간 내가 재밌게 했던 게임인데 잘 되면 좋지. 그걸로 해서 막 내가 뭐 돈 벌고 뭐 이걸로 인해서 저는 이거 아이디도 팔지도 않을 거야. 물론 팔리지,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할 거야. 뭐 팔리지도 않아 이렇게 생각할 텐데, 예, 안 팔려도 됩니다. 상관없습니다. 상관없고요. 이 시간 되면 배고프네. 아, 일단은 어떻게 보면 좀 약간 제 의사 표현을 하려고 좀 잠깐 들어왔고요. 그래서 지금 바로 올릴 겁니다. 뭐, 그, 어, <laughs> 난 이런 게 좋아. 이렇게 서로 욕 안 해도 이런, 이런 거 너무 좋잖아. 이거 아이온 때 이런 거 진짜 많이 있거든. 알잖아, 형들. 음, 이런 게 진짜 맛이지. 어우, 씨, 저, 저 형 인상 존나 쓰고 있네. 아, 여러분, 어, 내일도 또 아침 일찍 일어나서 썰자도 해야 되고 할 게 좀 있어가지고 좀 오늘 일찍 좀 잘 겁니다. 어, 여러분들 너무 늦게까지 하시면은 건강에 좋지 않습니다. 일찍 주무시고요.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한테 진짜 하고 싶은 말은 제 그 라이벌 그 친구한테 어, 하고 싶은 말. 어, 나 너한테 감정 없다. 어, 너 너무 방어적이다. 음. 나는 너가 이게 좀 약간 이런 방송도 좀 했으면 좋겠어. 너 아까 전에 보니까 어, 방송 해볼까 뭐 이렇게 얘기하더구만. 해보세요. 그럼 더 재밌잖아. 그러면 좀 더 더 착해질 수도 있어. 성격이. 아무튼 오늘 저는 짧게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어, 다음에 또 썰자 하는 방송으로 나타나겠습니다. 그 언젠가는 또 제가 또 이거 스펙업해서 또 제대로 보여줄게요. 물론 뭐 진짜 여러분들이 그 보시는 그 진짜 돈 핵과금러들만큼은 쓰지 못하더라도 여기 있는 서버 그 시골 서버 정도 정리할 정도는 쓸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오늘도 즐거운 밤 되시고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빠이요.